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어젯밤 잘 보내셨나요? 긴장되는 순간 이따가 열두 시에 본방송 때 씨피아이와 관련된 어, 우리 리플과 반영시킨 그런 분석 내용을 열두 시에 저희 의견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가격은 뭐 이렇게 됐다. 장대 음봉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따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한때 리플의 증권성 여부를 따지는 것 중에 하나로 Howey 테스트, 지금 다 작년 기사잖아요. 이 Howey 테스트가 한때 핫했습니다. Howey 테스트 여기 적혀 있네요. 어떤 거래가 투자에 해당하는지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테스트를 가리켜서 이 Howey 테스트라는, 이게 언제 만들어진 거냐면요. 아, Howey 테스트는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일단 파악을 해야 되니까요. 리플 홀더분들이시라면 Howey 테스트에 대한 이런 내막을 좀 알고, 그리고 이따가 제가 한번 다 적용을 뭐 우리 상식선에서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오래된 용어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 플로리다에서 대규모 오렌지 농장을 운영, 운영하던 하위 컴퍼니 회사 이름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투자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만든 테스트 기준이거든요. 아, 뭐 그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 읽어볼까요? 하위 컴퍼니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오렌지 농장의 절반은 직접 경작하여 오렌지를 재배했고, 여기가 문제인데 나머지 절반의 땅은 여러 사람들에게 분할 매각한 후 그들로부터 다시 농장을 임대받아 오렌지를 재배하는 방식을 진행했습니다. 하위 컴퍼니로부터 농장의 일부를 매입한 사람들은 직접 오렌지를 재배할 필요가 없이 자신의 소유한 농장 지분에 대해서 하위 컴퍼니에 임대를 주고 그 대가로 임대소득과 오렌지 재배소득의 일부를 보장받는 방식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증권거래법에 의해서 설립된 에스이씨는 에스이씨는 천구백삼십사 년, 야 오래됐네요. 하위 컴퍼니의 농장 분양 거래는 투자계약의 성격이 있다. 즉, 투자계약이니까 증권거래법을 따라야 한다. 하위 컴퍼니의 오렌지 농장의 판매를 금지해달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하위 컴퍼니가 농장 지분 구매자들에게 투자에 따른 수익을 보장하였으므로, 투자했으니까 수익을 보장했다. 중요한 포인트죠. 증권 투자 계약으로 봐야 된다. 왜냐하면 투자에 따른 수익을 보장했으니까요. 이것은 증권이다. 증권 관련법에 따라서 사전에 당국에 등록을 하지 않았으므로 관련 법률을 위반했다는 것이었다. 지금 이, 종, 이, 이 정도 지금 박스 친 것만 봐도 리플에 바로 대입이 되시죠. 투자에 따른 수익을 리플랩스가 여러분에게 보장했나요?
생각해 보시고요. 이에 대해서 이 거래는 토지 지분 매각 후에 재임대 방식을 취한 것으로서 일반적인 형태의 투자 계약이 아니며 따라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관리 감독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나 오랜 소송 끝에 마침내 천구백사십육 년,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미국 대법원은 하위 컴퍼니가 진행한 거래는 투자 계약으로 볼 수 있으며 따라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관리 감독을 받아야 한다고 판결한 것에서 유래했다. 하위 테스트란 결론입니다. 어떤 거래가 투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사용한 테스트. 만약 투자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증권법의 규제를 받아야 한다. 결국 리플랩스의 엑스알피는 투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하위 테스트를 사용할 수 있다. 왜냐면 증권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하위 테스트 시큐리티는 이게 안전, 아니 <laughs> 안전이 아니라 그 증권, 증권의 뜻입니다. 이 증권의 여부, 이 네 가지거든요. 조금 흐릿해서 보이지 않으니까 제가 한글로 하위 테스트 확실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증권인지의 여부는요. 첫 번째는 investment of money. 이게 쉽게 말씀드려서 돈을 투자했나? 돈 투자하셨습니까? 돈 투자했나요? 뭐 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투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 네 가지를 다 짚어드릴 텐데 네 가지를 하다 보면은 뭐가 좀 이렇게 모호한 게 굉장히 많아요. 법은 모호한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확실한 것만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솜방망이 처벌. 우리나라 국내법에서 어 저렇게 심한 죄를 지었는데 왜 이렇게 저렇게 약해 법이? 뭐 이렇게 생각하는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왜냐하면 그 뭐 제가 저 법률적인 식견은 많진 않지만 이게 확실하지 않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누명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가장 강한 처벌을 해버리고 나중에 또 그게 아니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모호성을 제일 싫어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그래서 중요한 건 돈을 투자했나? 돈을 투자하셨나요? 엑스알피에 투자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이 투자한 것은 엑스알피에 투자하는 것이 리플랩스에 투자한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 뭐야, 리플이 XRP 아니야? 아닌데요. 리플은, 우리가 말하는 리플은 원래 리플 랩스예요. 그러니까 회사 이름이에요, 회사 이름.
잘 알고 투자해야죠. 그러니까 자, 회사명이고요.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토큰입니다. 저 회사가 발행한 토큰이에요. 우린 이거에 투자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회사에 투자하고 있지 않죠. 회사에 투자하면 주식이죠. 주식은 증권이죠. 근데 이것은 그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투자했나요? 언론 생각했을 때는 투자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호한 거예요. 이쪽도 맞고 이쪽도 맞고 뭐 말 붙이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러니까 모호해요. 확실해야 돼요. 이건 전 제 생각에는 no라고 생각합니다. 뭐 의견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하실 때도 늘 그 펀더멘탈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끔 생각 보시, 이, 중, 이게 투자하시는 분들을 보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언론에서 부추기니까 집을 샀대요. 영끌에서. 그럼 언론에서 집 평생 사지 말라면 평생 안 사실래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 갖고 계신 분들은 진짜 외람되지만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투자 안 하셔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투자에 제일 피해야 될 건 남의 말. 절대 듣지 마세요. 제 말도 듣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저는 분명히. 남의 말 듣지 마세요. 남의 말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언론에서 사라고 해서 샀다? 그럼 언론에서 빚지라고 하면 빚질 겁니까? 그건 성인의 행위가 아닙니다. 성인이라는 것은 본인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성인입니다. 남의 말? 언론도 남의 말이에요. 이, 이웃집, 이웃도 남의 말이고, 어, 가족, 가족도 남의 말입니다. 그냥 다 남의 말이에요. 유튜버 남의 말이에요. 아니면 뭐 리딩? 얼마에 사고 얼마에 매수하는 사인? 진, 제, 남의 말의 진수죠. 진수. 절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투자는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 남의 말 안 들으면 투자 못 하겠는데 그러면 하지 마세요. 모르는데 왜 합니까 도대체? 본인만의 펀더멘탈이 있어야 됩니다. 확실히 체크하세요. 이게 없고 투자는 하고 싶은데 불안하다. 그건 한, 두 글자로 뭔지 아십니까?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아는 건 없는데 돈은 벌고 싶고. 너무나 욕심이에요. 그거는. 저희 채널 통해서 하나하나 혹시 초심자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어, 그래서 저는 멘탈하고 기술을 같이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멘탈하고 기술을 같이 가셔야 돼요. 투자는 투자 이야기가 나오니까 잠깐 이야기 했었습니다만 참 그 남의 말 듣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카톡을 열어보시면 여러분 지인이 또 카톡 보내셨을 수도 있어요. 야, 이 종목 좋대. 야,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간대. 차단해버렸어요. 차단, 차단. 금융적 차단. 사람을 차단하지 마시고 금융적인 차단을 하세요. 절대 듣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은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고 여러분은 듣지 마세요. 저희, 저희 코인키스 구독자분들은 듣지 마세요. 아니 세상에 우리 작년에 삼성전자 구만전자 갔을 때 있잖아요. 그때 저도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고 있었는데 옆에 아주머니가 전재산 오천만 원이라고 막 모-, 모았다고 막 자랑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뉴스에서 구만 전자가 됐습니다. 이제 십만 전자는 사실상, 어, 확정된 거다. 다 뭐, 뭐 이런 기-, 뉴스가 나오니까 자, 먹던 짜장면 그만 좀 멈추시고 오천만 원 가져, 가져가지고, 어, 그 증권회사 가시더라고요. 다 넣는다고. 기억납니다. 그분은 먹던 짜장면도 다 못 먹어서 손해봤고 지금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팔았겠죠. 저는 제가 장담하는데 뭘 못 팔았습니다. 왜 장담하는지 아십니까? 사람이 욕심의 끝은 한, 한도 끝도 없거든요. 십만 전자를 설령 갔다고 하더라도 팔았겠습니까? 더 갈 거라고 생각하지. 그게 사람의 욕심이에요. 욕심은 무지에서, 제가 무지 한자로 표현한 겁니다. 우리말로 하면 좀 괜히 좀 수위가 세 보이니까 무지라고 하겠습니다. 무, 지, 없을 무, 알지. 무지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무지가, 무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세요. 물론 제가 여러분의 계좌를 걱정하고 안 하고는 아무런 관-, 관련이 없지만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돈을 투자를 했지만 우리는 하위 테스트에 걸리지 않았다. 두 번째는요. 기업에 투자했나? 여러분 기업에 투자하셨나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기업에 투자했다고 할 수 있겠죠. 방금 리플랩스는 기업이라고 하셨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저는 기업에 투자 안 했는데요. 저는 엑스알피에 투자, <laughs> 엑스알피를 산 겁니다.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죠. 리플랩스와 엑스알피는 다르다고. 리플랩스는 회사 이름 맞고요. 기업명이고요. 이것은 기업이 아니라 그냥 토큰이라니까요.
음, 저는 안 했어요. 뭐 했다고 할 수 있겠죠. 의견이 분분하네요. 모호해요. 이것도 아니에요. 세 번째, Expectation of profits. 이익을 볼 것이라고 기대하셨나요? 여러분, 이익 볼 것이라고 기대하셨나요? 예. 솔직히 이익 볼 거라고 기대, 기대했어요. 어, 그럼 이 삼 번은 인정합니다. 오케이. 인정. 사 번. Derived from the efforts of others. 제삼자의 노력에 의한 이익인가요? 엑스알피가 제삼자의 노력에 의한 이익인가요? 여러분, 투자해서, 투자에 성공해서 돈을 벌게 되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계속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삼성전자에 투자했어요. 근데 돈을 벌었어요. 벌었으면 누구 책임? 나. 역시 나야. 야, 봤지? 나야, 나, 나. 나라니까? 나 코인키스 대표 나야. 이 투자 센스 봤지? 이게 투자 감각이지. 이거지. 나야, 나. 잃었다. 잃었으면 아, 진짜 괜히 쟤가 사라고 해가지고, 쟤 코인키스 쟤가 사라고 해가지고 괜히 바람 넣어가지고 괜히 샀잖아. 아, 쟤 때문에 그래. 아, 진짜. 일반적인 사람이면 다 그럴 겁니다. 벌었으면 나야, 나. 돈을 잃었으면 아, 너 때문에. 아, 진짜. 제가 여러분께 그 어떤 종목도 투, 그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잘해봐야 본전, 못하면 욕먹으니까 저는 안 하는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삼자 노력에 의한 이익인가요? 아니, 벌었으면 나, 나라면서요. <laughs> 이것도 아니네. 잃었을 때 제삼자의 노력이죠. <laughs> 네? 아니, 맞잖아요. 아, 여러분, 뭐, 여러분, 여러분 논리잖아요. 여, 여, 여러분 말고, 여러분 빼고 다른 사람. 잃었으면, 아, <laughs> 진짜 코인키스 때문에. 벌었으면, 아, 역시 나야, 나, 나. 진짜 코인키스 구독자분들은, 진짜 진성 구독자분들은, 아, 잃었으면, 아, 벌었으면, 아, 역시 코인키스 대표님 덕분입니다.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사 번 해당되네요. <laughs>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을 투자했나? 기업에 투자했나? Expectation of profits, 이익을 볼 것이라 기대했나? Derived from the efforts of others, 제삼자의 노력에 의한 이익이었나? 방금 네 가지를 다 테스트 해보셨죠? 걸리는 게 있었나요?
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돼요. 그래야지 비로소 시큐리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라도 삐끗하면 안 돼요. 모호해도 안 돼요. 명백해야 돼요. 명백히 네 가지가 다 성립돼야 돼요. 그래서 아까 하워드 그 오렌지 사업하는 하워드 컴퍼니는 증권이 맞았습니다. 그러나 리플은 아니다. 힌먼 연설 다 중요한데요. 일단 하위 테스트가 아닌데 그럼 어쩌라고. 그래서 이미 결론은 나고 있는 건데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 에스이씨가 계속 delay tactic, 지연 전술을 쓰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다. 어떤 생각? 합의를 볼 것이다. 리플 쪽에게 유리한 합의를 볼 것이다. 물론 에스이씨는 자기한테 유리한 합의라고 하겠지만 따지고 보면 결국 리플이 챙겨, 챙겨갈 건 다 챙겨가는 합의로 소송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저는 아직도 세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저의 의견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하위 테스트 정확하게 정리하셨습니까? 리플 투자자분들이시라면 정확히 알고 계셔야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펀더멘탈이 제일 중요합니다. 펀더멘탈 없는 투자는 투자가 아닙니다. 이게 없으면 뻔합니다. 남의 말 듣고 샀던지 아니면 그냥 욕심 가득해서 그냥, 그냥 샀던지 아니면 오르니까 이름이 예뻐서, 차라리 이름이 예뻐서는 좀 핑계라도 귀여워서 제가 봐드리는데 오르니까 제일 위험해. 제일 위험해. 와, 오르니까 산대. 그거 왜 샀어? 오르니까. 그거 왜 샀어? 남의 말 듣고. 누가 사라고 하니까. 저 유튜버가 사라고 하니까. 와, 정말 성인의 탈을 쓴 성인인 척하는 어린이가 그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맙시다. 제발 남의 말. 아. 자, 여기까지 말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열두 시 방송 때 씨피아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